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된답니다. 구독 눌러주심에 감사드려요. 버스킹 오늘 라스트 피날레 무대를 장식해 주실 이분 아, 대단한 분이고요. 미스코리아의 1등은 뭐라고 그럽니까? 진이라고 그러죠. 진. 미스코리아 진 만큼이나 아, 외모면 외모 노래면 노래 정말 1등인 분입니다. 이서진 양의 무대 여러분 큰 박수로 받아주시기 바랄게요. 놀다가고 싶은데 어, 이런 멋진 곳에서 오늘 저와 함께 30분 동안 놀아볼 거예요, 여러분. 여러분들이 떠나가시지 않게 제가 30분 동안 한번 열심히 노래를 한번 불러보도록 할 텐데요. 여러분들의 박수와 호응이좀 많이 필요한데 해주실 수 있을까요, 여러분? 감사합니다. 방금 곡은 Fly Me to the Moon이라는 재즈곡이었고요. 어, 이번 곡 조금 살짝 들어보신 것 같아서 오프닝 곡으로 한번 열어봤는데 괜찮았을까요? 조금 짧았죠? 일부러 좀 감질만 나게 하려고 첫 번째 곡을 짧게 한번 열어봤고, 어, 제가 이제 오늘 좀 잔잔한 곡도 준비가 되어 있고, 신나는 곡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, 이따가 꼭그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두 글자를 외쳐주신다면 너무너무 행복하게 무대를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아요, 여러분. 어, 원래 보통 좀 초반에는 약간 이렇게 소극적으로. 관객분들이 이렇게 호응을 해 주시고 하는데 제가 꼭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호응을 끝까지 이끌어 내도록 한번 노력을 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곡 한번 이어서 불러 볼게요. leave <laughs> I'll hold i a full in <laughs> 아, 오늘 귀여운 강아지들이 너무 많은데.

자, 바로 한번 외쳐 봅시다.